아, 제가 준비해온 노래들이 많기는 한데요. 그 중에서도 혹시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신가? 제가 무반주로 노래 불러드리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달리요? 달리 노래만 듣고 싶으세요? 아니에요? 그럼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달리 말고 다른 거 없으세요? Loving You요? 그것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oving You요? Loving You 아시죠, 여러분? 그럼 우리 같이 나눠서 불러요. 그러면 Loving you, you, 나 어떻게 what should I do? 조절이 안 돼 내 맘 고장나버린 heart, 정신 못 차릴 만큼 Boy I'm falling in love with you. 널 놓치면 안 돼 사랑한다고. Baby I'm in love with you. 어? Loving You 음을 좀 높게 자꾸 부른 것 같아. 힘드셨죠? <laughs> 죄송합니다. 어, 또 듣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생각하시다가 저한테 마구마구 마구 얘기해 주시면 제가 불러드릴게요. 네, 어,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요, 저의 노래 중에 Say My Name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아세요? 아세요? 우와, 진짜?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부분을 해주셔야 되는지도 아시겠네요? 네! 오, 한 다섯 분 계신 것 같은데 다섯 분도 감사합니다. 어, Say My Name이 제가 사실 그 코로나 시기 때 이 노래를 발매를 해가지고요. 아니, 지금 코로나 시기에 내 이름을 불러달라고 어떻게 말하지? 다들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너무 큰 실수를 한 거예요. <laughs> 그리고 노래가 너무 좋은데 제가 또 춤을 너무 어렵게 만들었나? 그 Say My Name의 그 코러스 부분이라고 하죠. 훅 부분의 춤이 낚시춤이라고 해서 twerking이 들어가 있는 춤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아, 춤을 조금 제, 더 재밌게 만들 걸 이렇게 좀 후회를 했던 그런 노래고요. Say My Name도 여러분들이 해주실 부분이 있어요. 이 노래도 굉장히 그루브를 탈 수 있게 좋은 노래예요. 레게 장르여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주시면 되냐면요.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이거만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Watch me while I do it, say Yeah, yeah, yeah. Watch me while I do it, say Yeah, yeah, yeah. 어, 이렇게만 해주시면 되는데 준비되셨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낙구로 한번 가볼게요.